나의 시장 가치가 높을 때, 못 모를 때 결혼을 해야 된다, 뭐 이런 영상들을 봤는데 어떻게 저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지? 못 모를 때, 아무것도 모를 때 결혼을 해야 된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을 보면 진짜 여러분들의 인생에 <laughs> 관심이 없거나 혹은 진짜 근데 누구랑 사느냐에 따라서 저의 아이덴티티도 달라지고 되게 삶이 달라지더라고요. 하루하루의 감정들이 진짜 많이 달라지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정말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게 있습니다. 안녕 여러분, 가이안입니다. 오늘은 커피와 함께 Get Ready With Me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은 제가 이제 결혼식을 며칠 전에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뭐 이런저런 질문들을 많이 받았어요, 주변에서. 그렇기도 하고 어, 제 주변에서도 결혼을 빨리 해야 되는지 결혼을 늦게 할지에 대해서 동생들도 많이 궁금해하고, 그래서 저는 이제 삼십 대 중반에 결혼을 한 거잖아요. 그래서 삼십 대 중반에 어떻게 보면 조금 늦을 수도 있는데 그 나이대에 결혼을 했을 때의 장단점, 제 경험에 비춘 것도 있지만 제 주변의 경험에 비춘 것들도 있어서 장단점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게 각질 케어를 해준다 그래가지고 잘 쓰고 있습니다. 결혼식 영상을 찾아보다 보니까 되게 많은 동영상들이 뜨던데 그 영상 중에서 제가 약간 좀 놀랐던 거가 결혼 좀 빨리 해야지 되게 깨어있는 여자고 나의 시장 가치가 높을 때, 못 모를 때 결혼을 해야 된다, 뭐 이런 영상들을 봤는데 아, 제가 그걸 보면서 여러분 너무 놀라가지고 이 영상을 촬영을 해봐야겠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이십 대 중반이나 후반에 결혼했으면 진짜 큰일 났겠다 싶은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이어서 그런지 어떻게 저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지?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못 모를 때, 아무것도 모를 때 결혼을 해야 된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을 보면 진짜 여러분들의 인생에 <laughs> 관심이 없거나 혹은 진짜 운이 너무 좋아서 어릴 때 결혼을 했는데 진짜 딱 맞는 사람을 만난 그런 사람들, 혹은 운이 너무 안 좋아서 진짜 짝을 아예 못 찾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아니고서야 진짜 어떻게 못 모를 때 결혼을 하라고 할 수 있는지. 너무 결혼이라는 게 인생에 너무 중요하잖아요. 저는 좀 그랬던 게, 제가 여러분 자매가 되게 많거든요. 처음 보시는 분들은 놀라시겠지만 저 포함해서 저희가 형제가 다섯이에요. 근데 제가 되게 운이 좋게도 언니랑 둘이만도 살아보고 바로 밑에 동생이랑도 살아보고 막내 동생이랑도 둘이만 살아봤거든요. 근데 누구랑 사느냐에 따라서 저의 아이덴티티도 달라지고 되게 삶이 달라지더라고요. 어떤 사람과 매일매일 밥을 먹고 어떤 사람과 매일매일 어떤 대화를 나누고 같이 사는 이제 동생들의 수입과 <laughs> 언니의 수입과 또 뭘 먹는지 뭐 오늘은 뭘 할 수 있는지에 따라 너무너무 하루하루의 감정들이 진짜 많이 달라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자매들이랑 살면서 와, 결혼을 할 때는 진짜 나랑 잘 맞고 내가 마음이 편안하고 내가 마음을 편안하게 해줄 수 있는 사람이랑 결혼을 해야겠다. 이게 생각보다 결혼이라는 게 정말 내 일 분 일 초에 많은 영향을 주는구나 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약간 이런 거에 진심일지도 몰라요. 제가 좀 딴 얘기인데 어떤 분이 저의 댓글에 그렇게 남기셨더라고요. 이 유튜버는 되게 잘 사는 것과 남자에 너무 신경을 많이 쓰는 거다. 집착이라고 하셨나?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근데 저 <laughs> 맞는 것 같아요. 자매만 해도 물론 저희 자매들은 그래도 사이가 되게 좋고 저한테 많이 맞춰줘서 잘 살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자매랑 살았을 때는 어떤 느낌이 들고 분명히 이런 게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남자는 얼마나 더 하겠어요. 저랑 같이 사는 사람은. 그래서 저는 정말 그 분이 하신 말씀대로 진짜 저랑 같이 사는 그 사람에 대해서도 엄청 진심이고 잘 산다는 게 경제적인 부분도 있지만 저는 진짜로 매일매일 마음 아프지 않고 힘들지 않게 잘 살았으면 좋겠어요. 걱정 때문에 잠 못 들지 않고 일하다가 쓰러지지 않고 <laughs> 그렇게 잘 살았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 고민을 진짜 많이 해요. 그래서 사실 이 영상도 그런 거의 일환이다. 그리고 또 제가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하지만 저는 또 저의 경험에 비춰서밖에 얘기를 할 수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제 얘기를 참고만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친구들이랑도 이런저런 얘기를 해봤는데 사람마다 되게 생각하는 것들이 다르더라고요. 결혼에 대해서는. 특히 우리가 경험이 많지 않고 다 한 번씩밖에 없기 때문에 대부분. 그래서 결혼을 좀 생각하시는 분들이나 결혼을 빨리 하는 게 나을까 늦게 하는 게 나을까 결혼을 좀 미뤄볼까 하시는 분들한테는 제 영상이 참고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일단 결혼을 늦게 했을 때, 결혼을 늦게라는 게 제 기준 삼십 대 중후반이거든요. 했을 때의 장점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는 커리어에 욕심이 많으신 분들은 어느 정도는 너무 빨리 하지 않는 게 좀 좋은 것 같기도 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십 대 후반? 삼십 대 초반까지 진짜 저는 친구도 많이 안 만나고 일을 진짜 많이 했던 것 같은데 그게 약간 <laughs> 여한이 없는 느낌이에요. 이게 결혼을 늦게 했을 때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커리어나 무슨 관계에서나 감사함이 있고 <laughs> 여한이 없다는 게 진짜 중요한 거거든요. 이게 좀 무서운 일이긴 해요. 누군가는 어느 정도까지 시간을 보내면 여한이 없기도 하고 누군가는 그 여한이라는 게 막 끝도 없이 <laughs> 놀아도 놀아도 일을 해도 해도 채워지지 않는 그런 게 있을 수 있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딱 삼십 대 중반이나 뭐 이렇게 됐을 때 일에 대해서 이제 조금 여한이 덜한다고 해야 되나? 진짜 그 마음이 가장 중요하고 큰 것 같아요. 사실 결혼을 하고 나면 그렇게 밤낮으로 일에 몰두하기가 쉽지가 않고 특히 이 ASMR을 찍는 이유가 여자분들이 봤으면 하는 거였잖아요. 이게 뭔가 집안을 어느 정도는 좀 케어를 해야 되는 부분도 있고 그리고 요즘에는 남자들도 거의 비슷해요. 대부분 가정에 와서 가정에 시간을 보내고 이런 게 요즘의 트렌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결혼을 하면 진짜 밤낮으로 내가 일에만 막 몰두해가지고 하는 게 진짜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시간을 조금 길게 가져가는 것도 저는 개인적으로는 좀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게 했을 때 느낄 수 있는 게 물론 결혼이나 인간관계나 연애에 있어서 느끼는 감정들도 진짜 크지만 내가 뭔가를 성취해내고 내 삶 막 하나를 개척해보고 이런 것도 살면서 진짜 너무너무 중요한 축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이런 거를 사회생활 한 일, 이 년, 이, 삼 년 해서는 사실 쉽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나의 삶을 좀 개척해 나가기도 하고 다양한 경험을 해가면서 누구의 와이프, 누구의 딸 이런 게 아닌 그냥 나 자체만으로 나의 인생을 경험해보는 그 시간도 되게 소중하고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그 시기는 진짜 사회생활 초년 그리고 삼십 대 그때가 되게 바닥부터 하기도 쉽고 기회도 진짜 많고 지금 제가 삼십 대 중반만 돼도 제가 이십 대 초중반 때 저한테 왔던 그 오퍼들이나 그런 거에 비해서 되게 많이 줄어들었거든요. 그래서 그때를 나한테 들어오는 커리어에 대한 기회들을 많이 누려보는 것도 좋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너무 일찍 결혼하는 것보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게 더 좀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내가 좀 단단해진 상태에서 결혼을 하게 되면 확실히 좀 좋아요. 제가 이십 대 중반이랑 이십 대 후반만 해도 깊은 관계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노력하고 그런 걸 잘 몰랐던 것 같아요. 그냥 진짜 사랑하면 다 된다고 <laughs> 생각하고 노력이라기보다는 사랑으로 모든 게 커버가 될 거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여러 가지 경험을 해보기도 하고 풍파를 빨리 <laughs> 맞아가기도 하고 하면서 사랑도 노력도 많이 필요하고 내가 양보해야 되는 부분도 많고 당연히 남자친구니까 당연히 남편이니까는 생각보다 많이 없다. 사람이 다 자기 중심적이라고 하기엔 좀 그렇지만 자기의 그 감각과 자기의 감정대로 판단을 하게 되잖아요. 그런 거를 좀 용납을 못했던 것 같아요. 어렸을 때는. 당연히 남자친구니까 뭐 이렇게 해야지를 이제 남편으로 가지고 왔다고 생각하면 그 관계가 건강하게 됐을까? 너무 원망을 많이 <laughs> 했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인성적인 <laughs> 문제도 있는 것 같고 어릴 때는 조금 잘 몰랐던 것 같아요. 또 저는 이십 대 후반이랑 이십 대 중반 때랑 사람을 보는 것도 진짜 많이 달라졌거든요. 이것도 사람에 따라 다르겠지만 전 진짜 많이 달라졌어요. 이십 대 중반 때는 체력이 좋아서 <laughs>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안정감보다는 새롭고 자극적이고 약간 이런 사람이 멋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근데 어떤 심리학자분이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결혼할 때 좋은 배우자의 조건 중에 하나가 예측 가능성이래요. 근데 연애할 때는 너무 예측 가능하면 별로 멋있어 보이지 않는 거 아시죠? 어디로 튈지 모르는 짜릿함 뭐 이런 거. 나만 그랬을 수도 있겠지만 그런 게 되게 멋있다고 생각을 했었던 것 같은데 그것보다 안정감을 가지는 사람이 훨씬 더 멋있는 사람이고 그런 점을 가지기가 훨씬 더 어려운 거라는 거를 알고 나서는 안정감을 가지고 있는 그런 성격적인 사람을 보면 되게 더 멋있어 보이고 달리 보이더라고요. 어렸을 때 보는 눈과 나이가 들어서 보는 눈이 달라진다고 얘기를 되게 많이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걸 체감을 해보다 보니까 내가 좀 어릴 때 못 모를 때 결혼을 했으면 내 마음속으로도 그렇고 내가 분출하는 것도 그렇고 만나는 사람도 그렇고 진짜 쉽지 않았겠다. 그래서 아, 내가 결혼을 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 그리고 내가 결혼 굳이 해야 되나? 난 누구를 위해서 맞춰줄 생각이 없는데? 라는 생각이 들면 그때는 조급하게 생각을 하지 않으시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아, 모르겠어요. 근데 진짜 관계라는 게 혼자 있으면 외롭고 힘들죠. 외롭고 힘든데 진짜 누군가를 잘못 만나면 괴롭다고 하잖아, 인생이. 그리고 외롭고 쓸쓸할 때는 어떤 기회라도 있어. 근데 괴롭고 기회도 막혀 있으면 진짜 쉽지 않아요. 근데 여러분, 정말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게 있습니다. 제가 진짜 체감하는 게 있는데 삼십 대 초반부터 중반으로 제가 이렇게 넘어가면서 느낀 건데, 진짜 괜찮은 사람들이 이렇게 확률이 떨어지는 게 아니라 괜찮은 사람들이 이렇게 훅 결혼을 합니다. 제가 지금 삼십 대 중반이고 만으로 서른네 살이잖아요. 근데 이 나이 때 여자하고 남자하고 진짜 많이 가거든요. 결혼식을 제가 진짜 많이 가요. 저도 지금 이 나이에 결혼을 했고, 그래서 이 나이에 진짜 이게 사람의 폭이 확 줄어들어요. 그래서 소개팅을 해달라는 얘기를 되게 많이 듣는데, 되게 괜찮은 사람들이 리스트를 이렇게 보잖아요. 괜찮은 사람들이 자라 세일할 때 마음에 들었던 상품들 막 팡팡팡 나가는 것처럼 <laughs> 갑자기 새로 고침하면 다 솔드 아웃이야. 다 솔드 아웃. 그런 부분이 확실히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눈이 어느 정도 이렇게 갖춰져 있고 이런 게 있어도 괜찮은 상대방들이 이미 다른 사람들이 채갔을 수도 있다. 그런 리스크가 하나가 있습니다. 단점으로 넘어오게 됐는데요. 가장 큰 리스크는 사실 그거고요. 괜찮은 사람들은 바로바로 품절이 되어버린다. 그리고 이제 그런 거를 보면서 또 악수를 둘 수가 있다. 이런 단점이 있고요. 그리고 결혼을 하고 나서도 제가 체감하기에는 아쉬운 점이 신혼이 조금 짧다는 거. 근데 이거는 아기를 낳는다는 그런 전제하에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막 결혼하신 분들이 그 얘기 하잖아요. 신혼 진짜 길게 가져가라. 뭐 신혼 때만 할 수 있는 것들이 있고 그게 되게 결혼 생활에 있어서 중요하다. 그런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너무너무 절감을 합니다. 저희는 일 년 정도 같이 살았잖아요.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근데 짧아. 짧아, 짧아. 진짜 내가 신발을 빨리 알아보고, <laughs> 신발을 빨리 알아보고 빨리 연애를 해서 좀 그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이게 젊을 때 결혼해서 젊을 때 신혼을 즐기는 커플들 보면은 그게 되게 좋다고 하고, 또 관계가 좋은 커플도 꽤 많더라고요. 그게 감정적 지지 같은 게 되나 봐요. 그런 게 없다는 게 조금 많이 아쉽고요. 비슷한 얘기인데 애기 문제도 삼십 대 중반에 애기를 갖고 삼십 대 후반에 애기를 갖고 하는 게 요즘에는 다 젊고 그러니까 신체 나이가 다 예전보다는 훨씬 젊어졌고 하니까 괜찮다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아닌 것 같아요. 인류는 진화를 되게 오랫동안 했잖아요. 근데 이 몸이 젊어진 지는 얼마 안 됐잖아요. 그래서 장기들은 비슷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하고, 실제로 아직까지도 막 몸이 젊어져가지고 아기를 늦게까지 낳는다, 아기의 기형아율이 더 줄어든다, 노산의 나이가 내려간다, 그런 건 또 없으니까. 그리고 또 체력도 많이 떨어지고 젊었을 때보다 그런 부분이 조금 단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안정적인 부분에 있어서 자산이라는 거를 결혼을 하고 나서야 좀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확실히 결혼을 하고 나서 그런 거에 대한 눈이 떠지기도 하는 것 같고 확실히 돈을 더 잘 모으게 되는 것 같기도 해요. 저도 그렇고 신바도 그렇고 같이 살면서 데이트 비용도 확실히 많이 줄어들잖아요. 집에서 밥을 많이 해먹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래서 경제적인 부분도 결혼을 빨리 하면 자산을 빨리 모으지 않았을까라는 아쉬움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것도 있어요. 결혼을 늦게 하면 아무래도 이 젊은 외모 <laughs> 좀 단어가 이상한 것 같은데 이 풀도 줄어들기도 하지만 내가 그 풀, 작은 풀 안에서 내가 또 경쟁력을 가지려면 외모도 진짜 무시 못하잖아요. 진짜 인정을 해야 돼. 그래서 관리를 진짜 열심히 해야 돼요. 누군가를 만난다는 전제하에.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도 계속 신경을 또 써야 되고 막 그런 것 때문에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그거 못지않게 결혼을 하고 나서 상대방이랑 맞춰가는 노력, 그리고 과정을 끌고 나가려고 하는 그 매일매일의 노력, 그것도 무시 못하는 노력이에요. 그러니까 싱글로 살아가는 것도 되게 노력도 많이 해야 되고 뭔가 할 게 너무 많지만 결혼을 해도 생각보다 그냥 흘러가는 것들은 많이 없다. 이 세상에 그냥 이루어지는 건 정말 없는 것 같아요. 립은 쓰리씨 거 Shine Reflector. 근데 이거 요즘에 되게 잘 쓰고 있어요. 약간 lip plumper가 되는 립이더라고요. 그리고 되게 촉촉해요. 이런, 이런 느낌 뭔지 엄청 촉촉한. 이거는 색깔이 Rain or Shine인데 얘가 그냥 입술 색깔이 제일 가깝거든요. 그래서 되게 쓱쓱 바르기 좋아요. 그리고 이거는 Coldest. 얘는 약간 더 쨍한 레드, 체리에 가까운데 살짝 안쪽만 색깔을 줄까요? 약간 이런 이런 느낌적인 느낌입니다. 네, 오늘의 <laughs> 수다는 여기까지 하고요. 모르겠어요. 이게 진짜 답이 없는 문제이고 사람들마다 너무너무 다르잖아요, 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어느 정도 저의 얘기가 좀 와닿았을지 모르겠는데, 근데 진짜 확실한 건 그거예요. 못 모를 때, 괜찮은 것 같을 때 빨리 결혼해라, 그런 거는 진짜 너무 나쁜 얘기인 것 같아요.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 그런 것 같아요. 네, 장점과 단점이 딱 이렇게 명확하게 있는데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너무 궁금하고요. 제가 요즘에 사십 대 구독자분들이 되게 많아지셨더라고요. 그래서 언니들이 생각하는 거, 또 언니들이 결혼을 하고 나서의 생활은 어떤지, 아이가 있으시면 또 아이가 낳고 나서는 어떤지, 또 사십 대 싱글 언니들은 그때 느낌은 어떤지도 댓글로 달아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고민하시고 계신 분들이 느끼는 것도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제 영상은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